얘네들 마다 움직여. 뭐지? 다들 어디 있어? 위 위로 올라가? 아니구나. 아 이렇게. 오다 여기 있네. 이 꼼수인가? 이상한 난간에 걸터 걸터 가지고 뭐 하는 거야? 아이 꼼수인가 보구나. 오. 오. 밀리는데, 잠깐만. 오, 꼼수네요. 기억하고 있어야겠다. 아유, 그래도 좀 맞긴 맞는데. 않... 그러네 재미가 떨어지겠네요 내려가 남자라면 그냥 한 다이다이 맞다 오야 잠깐만 다이다이 맞다이 하다 내가 다맞다이다 하겠다 아, 잠깐만 오이 야 이거 장난 아닌데 잠깐만. 와와 제가 뭐한 거야 지금 방금 야 <목소리> <목소리> 와씨, 뭔지 생 지옥이다 생 지옥. 어유나 이거 이제 더 이상 내려가면 안돼 나는 가 너무 없어요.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어, 컨트롤도 좋아야 되고 장비도 좋아야겠다. 내려왔다 같이 내려와야 되겠는데 오오안돼오 누구 잡 잠, 잡혀 와와 땡큐 야이게 대체 언제까지 나오는거지 활, 활도 이거 한계가 있어 와 이제 좀 내려가도 될것 같은데? 안 돼, 내려가도 안 돼. 와, 너무 많이 몰른다. 이거 하드모드는 잘살이겠는데 액티베이터 리프팅 플랫폼. 어 이게 요령이네요. 이렇게, 이렇게. 어디로 가야 돼? 오 잠깐만. 오 이거 어떻게? 오 이거 잠깐 아 미치겠다 이거 떨어져야 된대나. 와.. 너무 했다 진짜.. 와.. 하, 못 잃어가게 애들이 계속 막잖아.. 아 이건 캐주얼 캐쥬얼한 게임이 아니네.. 자야겠다 이제.. 너무 졸리다 뭐야? 어와 아까 보기는 진짜 어렵다 애들 계속 나오니까 Find 뭐, and Enter Olesya's w e d 뭐스토리오 이렇게 스토리안 끝나 30프레임 이상만 돼도 와 끝난건가 왔겠다 g 토리아스 힘드네요 이거 진짜 나 몇킬 t 냐 언락 포지 킬한거 안나오나 나 웨이 와츠 블레이스 트윈 아 이게 뭐 어떻게 해야 돼롤 주사위 뭐 하나 아 주사위 굴려서 두칸 가서. 에나 워 블레이드 어 리턴 투임 넥스트 서플라인 팀엔 아나 이제 자야겠어요. 와, 재미 재미 엄청 튜토리얼 노멀 난이도가 저 정도일 줄 몰랐어. 게임이 한 40은 돼야지 안 어지러운데, 프레임 막 20, 20으로 하니까 적과 나와의 거리가 이게 안 맞고 하기가 너무 어려워요. 도전 과제 달성했네. 나는 이걸 촬영을 하면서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나는 계속 20 프레임으로 해야 돼. 그면 남들보다 죽을 확률이 높은 거지. 여기 나가야겠다. 아유, 하여튼! 이거 영상 두개 올리는데 완전 개 초보자 입장에서 한 거라 힘들었네요. 아, 잠깐만.